Shoo!
여기 위에 서 있었잖아, 내가.
Ugh! Disgusting.
천천히 하다가 나로 이제 시점이 넘어오는 순간 바로 움직이겠습니다.
You there? Help me! Ah! Don't let me go.
I got you!
John! Help me, for God's sake!
야, 마우스 없어! 아, 미친아! 아, 마우스 없었어! 마우스가 왜 절로 날아가 있냐고! 아, 쓰레기 같은 마우스 진짜! 아, 개쓰레기 마우스 짜증나 진짜! 아! 아, 나 돌겠네 진짜로. 아, 나 미치겠네. 아, 절대 사지 마세요. 개쓰레기 마우스입니다 진짜. 아, 진짜 개쓰레기 개쓰레기 마우스입니다. 절대 사지 마세요 진짜. 아, 계열받아 진짜 짜증나. 아, 씨.
It was like something from a nightmare.
이거 제대로 해도 끌려 내려갑니까?
Did you see the way it looked? Mouth, those
나 이거 좀 인터넷 유튜브 좀 찾아볼게요. 아, 성공해도 끌려 내려가는 거네. 아, 마우스. 아니요, 사과 안 합니다. 아, 이 자식 내가 얘 때문에 몇 번이나 죽었는데. 내가 배그에서 얘 때문에 몇 번 죽었는데 에임이 날라가가지고 얼마나 많이 죽었는데 절대 사과 안 합니다. 절대 안 해. 죽어도 안 할 거야. 이것도 한번 볼게요. 4개 봅니다. 4개. 뭐야, 다 성공해도 떨어지잖아. 아씨. 아, 다른 분들은 한 번씩 실패를 했거든요. 근데 이분은 다 성공했는데 떨어지잖아. 아, 나 어제 괜히 너무 못 자서 죄책감에 안젤라를 두고 온 것 같은 죄책감에 시달렸었는데 다행입니다.